오늘은 큰맘 먹고 아침 일찍 일어났습니다. 현재 시간 2023년 7월 26일 새벽 5시 2분입니다. 평소에 110 많이 나오면 130 나오던 공복 혈당이 며칠 전부터 151 전후로 나옵니다. 검사지가 다 떨어져 얼마 동안 안 재었더니 오늘부터 운동 등산과 식사량 조절로 먼저 살을 빼려고 합니다. 과연 운동과 식사량만으로 혈당을 낮출 수 있을지 산에 오르기 전에 먼저 혈당 체크와 몸무게 체크부터 해봅니다. 그나마 오늘은 아침 공복 혈당이 148이 나옵니다. 몸무게는 평소 97.5kg 정도 됩니다만 그나마 어제 저녁 조금 덜 먹었다고 97.1kg이 나옵니다. 몇 년 전에 등산과 식사 조절로 18kg 정도를 뺀 적이 있었는데 그때 입고 다니던 등산복을 다시 꺼내봅니다. 못 믿으시겠지만 2개월 동안 피눈물나게 노력해서 18kg 정도를 뺐었습니다. 하지만 살은 빼는 게 힘든 게 아니라 유지하는 게 힘든다는 걸 뼈저리게 느끼고 도로 원래 몸무게로 돌아와 버렸습니다. 이제 현관에서 목적지 산으로 출발하려고 합니다. 현재 시간은 2023년 7월 26일 수요일 새벽 5시 11분입니다. 예전에 신던 등산화도 꺼내보았습니다. 18kg 감량할 때 함께 했던 신발입니다. 신발을 보니 감량을 얼마나 힘들게 했던지 알 수가 있습니다. 신발이 다 찢어져 있네요. 그래서 새로 샀던 신발을 꺼냈습니다. 이 신발도 산지가 벌써 몇 년이 되었습니다. 다시 출발 시간을 체크를 해봅니다. 5시 14분입니다.
5시 출발 시간이 5시 14분입니다.
엘리베이터가 올라오는 중입니다. 이제 출발입니다. 엘리베이터에서 내려서 바깥에 나가보니 새벽 5시 좀 넘었는데 조금은 환하군요. 2km 가까이 걸어 올라와서 등산로 입구까지 왔습니다. 벌써 숨을 헐떡이고 있습니다. 살이 찌긴 많이 쪘나 보네요.
참고로 우리 동네는 만덕이 자랑하는 BTS 정국군 고향입니다. 정국군 고향 뒷산이라고나 할까요? 반려동물과 산에 오실 때에는 목줄과 인식표를 착용하고 배설물을 반드시 수거해주세요. 위반 시 60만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하산할 때 사용할 흙먼지 털이기가 보입니다. 여기를 지나면 곧 오르막길이 시작됩니다. 오른쪽 계단은 가파른 오르막길, 왼쪽은 오른쪽보다는 경사가 덜한 길입니다. 요즘 비가 계속 내려 날씨를 봅니다. 6시부터 비가 내린다고 나오는데 그래도 씩씩하게 올라가 봅니다. 몸무게가 불고 정말 오랜만에 오르는 산이라 힘드네요. 눈에 띄는 자연의 순수한 아름다움을 느낄 겨를이 없습니다. 육체적으로 힘들고 지구력과 정신적 강인함을 테스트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런 힘든 것들이 오히려 보람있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1차 목적지까지 예전에는 쉽게 올라왔는데 힘들게 올라왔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오르려고 했는데 다음 코스도 돌았습니다. 숨이 차서 조금 쉬었다 출발해야겠습니다. 예전에는 바로 출발했는데 다음 목적지인 백양 전망대로 가는 길입니다. 새벽부터 춤 연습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네요. 부럽네요. 민망해 하실까봐 앞만 보고 모른 척 걷습니다. 시원하게 물 내려오는 것도 감상하고 약수터 옥천 약수터도 지나고 체력 단련의 숲도 지나고 돌무덤도 지나고 백양 전망대에 도착했습니다.
백양 전망대에서 바라볼 수 있는 위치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특히 성지곡 수원지가 아름답게 보입니다. 망원경으로 경치 감상도 해봅니다. 현재 시간 6시 56분이며 802보를 걸었습니다. 걷기 앱은 캐시워크를 이용합니다. 다시 출발합니다. 가파른 내리막길은 거꾸로 걷습니다. 예전에 감량 후 포기했던 게 무릎 때문이라. 모여있는 빗물에 운동화도 한번 씻어줍니다. 처음 출발했던 만남의 숲이 보입니다. 보통 출발하고 다시 도착하면 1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하지만 오늘은 백양 전망대에서 시간을 소모하는 바람에 이제 하산하면 됩니다. 하산길에 약수터도 지나고 편백나무 길도 지나고 흙먼지도 털어내고 그렇게 걸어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시각은 7시 59분, 걸음은 14,529보입니다. 혈당이 정상으로 돌아올 때까지 계속할 수 있을런지, 과연 내일 몸무게랑 혈당 수치는 얼마나 내려갔을지.